자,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같이 종신 대표 신덕칠.
예, 저도 다중 종신 대표 이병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음악 살짝 좀 줄여, 줄여주시고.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어, 다중과 같이 가치와 다중의 다 같이 페스티벌이 어, 굉장히 우여곡절 끝에 오늘 막을 열게 되었습니다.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우, 감개무량하고요. 엉망진창 아니. 아, 정말 아, 뜻깊은 아, 자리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 뭐 오늘 뭐 이렇게 처음인데 그래도 그 다중 식구분들 되게 뭐 되게 설레고 뭐 그랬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러지 않나요?
예. 네, 전혀 그렇지 않고요.
아, 예.
그 저희가 관심이 저렇게 많지만은 이번에는 좀 완전 밖에서 좀 지켜보다 보니까 사실 준비가 어떻게 됐는지 저도 되게 궁금하고 굉장히 또 이렇게 기대가 되는 그런 무대이고요. 요게 우리가 다 같이 운동회 그리고 다 같이 페스티벌에 이어서 다음 연합 공연을 위한 전초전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 의사도 있으시잖아요.
아니, 아니, 연합 이번엔 조져가지고 아니.
안 하세요? 아, 결과 봐서.
아, 예, 그러고 봐서 한번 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아, 본심이 나오네요. 네. 자,
여기 뭐 써놓은 게 없는데 자꾸 보게 되네요.
할 얘기 없을 땐 자꾸 봐야 돼.
네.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선물 주라고 선물.
안 선물. 알겠다. 선물부터 시작하는 거야.
아, 예.
선물부터 시작하는 거라고.
예.
선물부터 시작하는 거야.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또 어, 오늘 다 같이 페스티벌을 위해서 또 이렇게 잔뜩 꾸며 입고 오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꾸며 입고 오신 저한테 정장이에요 이게.
아유, 좋죠.
네, 형님도 정장인 거죠?
저는 일 년에 한 번씩 입고 있는데 결혼식 때 입는.
저번에 왔을 때도 이 옷이었던 것 같은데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와주신 분들한테 우선 오프닝 분위기로 간단하게 선물 한 소분 드리고 본 무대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좋죠. 네.
그러면 아까 형님이랑 살짝 얘기를 했었는데 그러면 객석등을 살짝 켜주시면은 제가 퀴즈를 하나 내면 정답을 아시는 분은 가장 빨리 손을 드시면 저희 둘이 봤을 때 손이 제일 빠르신 분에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손을 들면서 정답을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 다중인격과 극단 가치가 이제 각자 탄생한 연도가 있을 거예요. 두 극단이 올해 몇 주년을 맞이했는지 그 다중 몇, 몇 년? 뭐 우리 우리 극단이 뭐였지? 다중이지? 어. 가치 몇 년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두 개를 다 말씀하시는 분이 선물을 받겠습니다. 아시는 분?
저요.
경, 경자요. 저, 저요.
누가 빨랐죠? 자, 몇 년 몇 년?
구 년, 칠 년.
어디가 구 년이에요?
누가 군요?
다중 구 년.
네.
경, 아니, 경자가 아니라.
에이씨!
아니, 그, 같이 칠 년.
경자 칠 년?
오.
칠 년 맞아요?
저 칠 년 반, 칠 년 반.
정답인 걸로 그냥.
정답, 정답.
정답이라고.
요거 오늘 특별히 덕칠이 형님이 어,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려고 다이소에서 가장 비싼 걸로 사주셨습니다. 네, 선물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가 산 겁니다. 네, 제가 산 거예요. 제가 산 거예요. 이름 적어주세요. 네.
두 번째 선물을 한번 드려볼게요. 두 번, 네?
오천 원 빼고 저렇게 기분 좋아.
어, 요 선물은 다이소에서 산 게 아닙니다.
오.
제가 얻어온 겁니다. 돈 주고 사진 않았고, 제가 원래 직업이 행사 엠씨잖아요. 그래서 다른 데 갔더니 사은품 남는 거 엠씨 가져가라 그래서 제가 챙겨왔는데 집에 자녀가 있으신 분이 좋아합니다.
무게도.
버블건이에요. 버블건. 버블건인데 자녀가 없고 내가 쏘겠다 하시는 분은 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받으실 분. 자, 다음 퀴즈 내주시죠.
그게 다예요.
아, 퀴즈가 다였나요? 아, 아, 그러면 제가 그래서 그럴 줄 알고 준비한 소품이 있는데, 우리가 그 뒤풀이를 하다 보면 다중인격분들이든 가치분들이든 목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힘들어요.
나눠서 내시죠 그러면. 네. 네.
그래서 내가 목소리가 짱 크다라고 도전하시는 분들 중에서 목소리가 제일 큰 사람한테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한 분 받으신 분들은 네, 야매자 네.
지금 커도 아무 상관없고요. 손을 드신 분이 제가 이렇게 가서 측정을 해서 맥시멈의 가장 큰 소리를 남기신 분에게 선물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달려볼게요.
네.
자, 아 근데 규칙이 이거 자꾸 가까이 가서 막 먹으려고 그러는 사람 있는데 그러면 안 되고 거리를 약간 두고 이렇게 질러주시면 돼요. 자, 여기 손 들었죠?
네.
자, 시작.
야, 배우 빨리 안 해?
되게 좋은 기록이긴 해요. 백이십육이 나왔어요. 이제 소리를 지르는 사람이 백이십육이 안 넘으면 이 기록이 안 바뀌거든요. 자, 일단 이게 기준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박지아. 어? 백이십팔 점 칠이고요. 어, 게임을 잘못 선택한 것 같아요. 자, 어, 기운이 엄청 튼튼하신 친구인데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극단 부대표. 자, 시작. 어, 기록이 변함이 없고요. 백이십팔 점 칠 못 넘었어요. 자, 여기 갔다 갈게요. 민석 씨. 우와, 안 바뀌었고요. 아, 제가 민석 씨 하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음이 높은 게 아니라 데시벨, 그러니까 소리의 크기가 커야 되는 거예요. 네. 자, 잘못 짚은, 어? 여기 하면 여기 하나 좀 가볼게요. 자, 시작. 귀 조심하세요. 먹으면 안 돼요.
아, 백이십팔 점 칠이 안 넘네요.
한 명만 더 할까요?
네?
한 명만.
자, 요, 요분 마지막? 어, 예.
아, 진짜 잘하겠다.
근데 안 넘었어. 일 등, 일 등은 박지아인데 버블건이 필요해요? 버블건이 이렇게 성인에게 갈 줄은 몰랐어요. 자, 이거 나중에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아, 다른 선물.
네.